엑스포츠뉴스 잠실, 조은혜 기자, LG 트윈스 박용택이 KBO 리그 통산 최다 안타 신기록을 작성했다. 이제 박용택의 걸음걸음이 역사가 된다. 박용택은 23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시즌 11차전 경기에서 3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했다. 이날 경기 전까지 통산 2317안타를 기록하고 있던 박용택은 1회 첫 타석에서 롯데 선발 노경은을 상대로 2루타를 뽑아내면서 통산 2318 안타를 완성했다. 이로써 양준혁 삼성 이 1993년부터 2010년까지 18 시즌에 거쳐 달성한 KBO 리그 최다 기록인 2318안타와 어깨를 나란히 한 박용택은 4회 바뀐 투수 고효준의 시속 123km 커브를 받아쳐 하나에 2루타를 더 뽑아내면서 양준혁을 제치고 통산 최다 안타 기록을 새로 쓰는 위업을 달성했다. 또한 이 안타에 주자 2명이 들어오면서 7에서 7동점 이 됐고 역대 7번째로 1100타점까지 도달하는 격경사를 누렸다. 야. 구전광판, 한화, 5연승 질주하며 2위 굳히기, 기아 5위 탈환 박용택은 데뷔 첫 해인 2002년 4월 16일 문학 SK전에서 우익수 뒤를 넘기 는 2루타로 KBO 리그에서의 첫 안타를 신고했다. 이후 2009년 9월 10일 시민 삼성전에서 1000안타, 2013년 7월 26일 잠실 두산 전에서 1500안타, 그리고 2016년 8월 11일 잠실 NC전에서 역대 여섯 번째로 2000안타 고지를 차례로 밟았다. 올해로 17년 차인 LG맨 박용택은 부상으로 주춤했던 2008년 단 한 시즌을 제외하고 지난해까지 15시즌에 걸쳐 세 자릿수 안타를 기록했다. 특히 지난해에는 KBO 리그 최초로 2012년부터 2017년까지 6년 연속 150안타를 기록한 바 있다. 더불어 2009년 이후 9년 연속 3할 타율을 기록해 역대 최다 기록인 양준혁 1993년에서 2001년, KT 장성호 1998년 물결표 2006년와 타이를 이뤘다. eunhwe@xportsnews.com 사진는 잠실, 김한준 기자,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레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